화요일 오후 는 오늘의 옷. 이렇게 셔츠형이고요. 꼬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라인을 훨씬 날씬하게 잡아주는 원피스입니다. 근데 이렇게 라인 들어가 있는 원피스인데도 엄청 편해요. 월요일 출동. 굉장히 덥습니다. 와.
화요일 OOTD입니다. 이 바지는 진짜 제가 작년에 사서 주구장창 너무 잘 입고 있는 바지여서 소개해드리려고요. 이게 올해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일단 스판기가 진짜 너무 좋고요. 그래서 너무 편해요. 근데 이렇게 스판기가 좋은 바지들은 보통 핏을 안 잡아주거든요. 근데 이 바지는 너무 편하면서 핏까지 잡아주는 그런 블랙 진입니다. 엄청 얇은 진이 아니구나. 이 원피스는 실물이 진짜 예쁜데 화면에 다 안 담기는 것 같아요. 이런 패턴의 페이슬리 원피스입니다. 저처럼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요. 또 보시면 여기가 다 버튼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다 풀 오픈 해가지고 로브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화요일 출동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또 신호 걸렸어. 안녕. 목요일 OOTD입니다. 티셔츠는 얼마 전에 제가 구매한 그 가성비짱 크롭티 네이비로 입어봤고요. 요거는 색감 너무 예쁘죠? 얘 진짜 제 인생 청바지인데 이거 작년에 제가 동대문 재평에서 샀거든요. 근데 제가 약간 다양한 곳에서 옷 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동대문을 제가 잘 못 가서 소개를 못 해드려서 아쉽습니다. 가방은 여기저기 들기 좋은 아떼. 그리고 머리는 댕기머리. 이렇게 입고 출동. 6시 10분 퇴근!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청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. 왜냐면 이제 지금 나가서 오전에 두 타임만 레슨을 하고 나면 오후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. 한 3주 전부터 서로 시간을 맞춰서 저도 오후 레슨을 비우고 그 친구도 회사 오후 반차를 냈어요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얼른 지금 이제 저는 나가볼게요. 안녕. 지도. 깜빡할 뻔한 오늘의 OOTD. 이렇게 입었습니다. 이 블라우스는 제가 구매한 지가 한 5년 정도 지나서 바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박싱했던 이 비조 디테일 들어간 코튼 핀턱 바지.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조금 짧게 크로스로 매봤습니다. 그럼 저는 진짜 나가볼게요. 안녕. 안녕. 근데 오늘 비 안 와.
그러니까 날씨 좋아.
햇빛 나던데?
새벽에
클로티드 크림 있어요?
첫인상
요즘 클로티드 크림이 대세인데.
그
핸드크림을 있어요.
그래서 그것도 이제
아, 진짜 요즘 짧아요, 이거.
거기다가 또 안 좋은 마음으로
달달해.
자기가 그게 경험에 배어가지고 또 분출되든 아니면 영향을 받든. 그래서 나는 그런 걸
너 뭐니? 반찬한 제 친구 흰둥이의 가방을 털어볼 거예요.
제가 찾아보니까 여성분들은 대부분 이 다이얼을 흰색 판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거 왜 안 빠지지? 아이고. 근데 저는 이 블랙 다이얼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흰색은 좀 깔끔하고 블랙은 좀 더 모던하고 세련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차는 거예요. 엄마. <laughs> 이거 살 때 점원 언니가 손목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셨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안으로 이렇게 꼭 눌러서 끼고 한 번 더 이중으로 잠궈주시면 됩니다. 그냥 실버는 여름에 시원하게 찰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데일리로 차기에 무난한? 여기에 이렇게 또 블랙 스트랩으로 바꿔 끼면 새로운 분위기로 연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가성비 면으로도 그렇고 여름 내내 시원하게 잘 찰 것 같아서 구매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결혼식을 가기 때문에 이렇게 원피스를 입었습니다.
굉장히 편하고 포인트도 되고 이렇게 지금 슬리퍼 신었는데 쪼리를 신어도 휴양지에서 포인트 룩으로 좋고 또 오늘 같은 날은 이제 구두를 신어주면 좀 더 격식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. 이렇게 옷에 자수들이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들은 다 이제 심플하게 빼고 이어링만 같은 블루 계열로 해줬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렇게 입고 결혼식 다녀올게요.
남들이 자연스럽게 하는 호칭, 남편, 자기야, 이런 얘기를 잘 못하겠어요. 아직도 저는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고요.
사랑했어요. 진심으로 사랑하려가도 이것만은 잊지 말아요.
그런데 우리의 마음 이전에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습니다.